대판인 만큼 MC 재량으로 여기서 특별 선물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초반에 걸어요, 초반에.
야, 여기서.
그러니까 이긴 쪽에서 황금 굿즈 2개 가져가고 거기에다가 특별 선물까지 플러스로 다 드리겠습니다.
와. 자, 정말 중요한 판이 펼쳐집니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나오는 사람들이 중요한 사람이어야 되는데, 아, 우리는 뭐 정해져 있습니다.
네. 누가 나옵니까?
작정하고 헤어스타일을 바꾼 사람입니다.
진욱이 형.
성훈이도 바꿨고.
탑세븐의 허수라비 단장 안성훈.
어서 오세요.
리더가 나와야죠.
허수라비야, 허수라비.
중요한 판이니만큼 예, 단장 나와야죠 우리.
예.
예, 리더가 나옵니다.
아, 약간 정말 약간 엘리트 느낌이에요.
그쵸?
예.
전교회장 느낌.
그렇다면 황금기사단의 허수아비 단장 박서진.
박서진. 아, 단장 대결이에요.
아, 서진이 형 내 건데. 아.
단단 대결입니다. 단단 대결.
아, 아니 단장 대결은 뭐 이해하는데 벌써 잊으셨나?
왜요? 예.
우리 저 최수호 씨한테 아마 무릎을 꿇었던 걸로 내 기억을 하고 있는데
아,
만약에 지면 큰절까지 하겠습니다.
박서진의 점수는 94점. 최수호는 몇 점입니까? 99.
수호 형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아이고, 예예.
굴욕적이었지.
아, 박서진 단장 먼저 불렀으면은 우린 최수호 부를 건데. 아, 정말 우리 먼저 불러가지고 좀 예. 우리 먼저 불러가지고 좀 예.
아, 안 돼. 수호는 안 돼. 수호 너무 세.
천적이야, 천적.
아무튼 뭐 우리 또 안 단장도 예, 또 나쁘지 않으니까.
네.
예, 지금 13대 13입니다. 예, 여기서 이기는 좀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예.
단장들이 해줘야 돼요.
그럼요.
뭐 하나 걸죠?
예.
단장 자리 걸죠?
예?
아니, 다음 주 한 주만. 진 단장은 교체.
교체.
다음 주.
그냥
그럼 제일 끝으로 갑니까?
그렇죠?
아, 그래요?
성훈이 자리로 갑니다.
박 단장도 지면은 지금 저 혁진 씨 앉아 있는 자리로 가는 거야.
네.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예, 우리 단장 자리를 보장 못해.
오케이.
네, 네.
그럼 내가 가는 건가? 수단장, 수단장.
다음 주 단장. 오케이.
진짜로?
단장 바뀐다니까 지금 박지현 씨가 갑자기 지금 허리에 손을 놓고, 지금 뭐 단장 욕심 내나 봐요. 예, 예.
또 탐욕의 눈빛입니다. 김용필. <laughs> 예, 김용필. 여기도 호시탐탐이구만.
예. 지금 뭐 난리 났어요.
좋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어느 팀인지 모르겠지만 단장이 바뀝니다.
단장 걸고 합니다.
네.
야, 너무 살벌하다.
자, 그러면은 두 분이 준비한 선곡 한번 확인해 봅니다.
홍수철 선배님의 철없던 사랑 준비했습니다.
예, 네네네.
저는 다음 주 단장 자리도 지키고 계속해서 폼나게 살기 위해서 폼나게 살거야 준비했습니다.
그렇지.
폼나게 살 거야.
거야.
좋습니다. 박서진 씨부터 시작합니다.
네.
서진이 형 100점 나와라.
100점. 100점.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폼나게 살자고.
어차피 사는 세상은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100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네가 좋더라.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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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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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뒤로 서, 뒤로 뒤로.
폼나게 살 거야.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
폼 난다잉. 폼 좀 난다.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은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네가 좋더라.
내 사랑, 내 사랑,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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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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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폼나게 살 거야. 폼나게 살 거야.
네, 박서진 씨 무대 큰 판입니다.
점수.
점수는
왜 이래? 왜 이래?
몰라. 내가 90점 진짜 나왔어.
90점. 점수는
뭐야? 몰라.
무슨 일이야?
괜찮아?
요즘 딸 들어서 최저점 아니야.
박서진 최저점이에요. 박서진 90점 나온 적이 없는데.
잠깐만. 솔직히 딱 두 소절만 불러주지 말자.
두 소절 안 불러줘?
두 소절만 불러.
한 소절도 아니고 두 소절씩이나 안 불러.
그럼 첫 박자만 놓쳐주세요.
안 부를 순 없고 개사해 드릴게. 두 군데만 개사해 드릴 테니까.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우리 뭐 사실은 엎드려서 부르려고 그랬어. 사실은 노래 부를 때. 자, 좋습니다. 이번 판에 황금 굿즈가 2개 걸려 있고요. 또 건강 특별 선물이 걸려 있고요.
대박이다.
단장 자리도 걸려 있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안성훈 씨 노래입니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자, 여러분 축제입니다. 즐기세요. 축제입니다. 철없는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었지. 미움도 모르는 채 이별도 모르는 채 불타는 가슴으로 서로를 느끼면서 영원토록 향기로운 우리의 사랑이여. 이별은 싫어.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 많아. 그리워져요 철없던 우리 사랑이. 내 사랑 그대, 그대여 다시 한번 사랑해요. 아름다워요 철없던 사랑이. Yeah. 이별은 싫어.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 많아. 그리워져요 철없던 우리 사랑이. 내 사랑 그대, 그대여 다시 한번 사랑해요. 아름다워요 철없던 사랑이. 가자. 이별은 싫어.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 많아. 그리워져요 철없던 우리 서진이.
서진이, 서진이.
내 사랑 그대, 그대여 다시 한번 사랑해요.
한번 바꿨어, 한번 바꿨어.
아름다워요 철없던 사랑이.
질 수가 없어. 점수 봅니다.
점수 확인합니다.
과연 몇 점입니까? 과연 100점, 90, 89.
철없던 서진이, 철없던 서진이 점수. 아! 점수. 아! 아! 바꿔줬는데, 아! 아! 바꿔줬는데도 100점. 야, 이거 어떻게 바꿔줬는데도 100점이야. 제대로 불렀으면 120점 나올 뻔했어. 예, 박서진 단장 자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더 이상 앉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안성훈 씨 한우 선물 세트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야, 가사를 틀려줬는데도 100점이야. 어떻게 하면 좋아.